안녕하세요. 그린게이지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날씨가 좀 살살한데요. 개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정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복숭아같이 그렇게는 자두는 힘들 것 같고요. 어, 몰려있는 꽃덩이를 어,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한 덩이씩 예, 꺾어내는 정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뭐 아직까지 날씨는 상당히 좋은 편인데 작년보다 개화가 훨씬 빠른 것 같아요. 아직 대석 종류는 아직 조금 멀었습니다. 추위하고 포모사 종류가 아무래도 빨리 피는 이건 대석 종류인데요. 조금 늦네요. 감사합니다. 그린게이지였습니다.